저희 비야인드 식구들이 참여해서 올스타 투표를 한번 해봤습니다.
안현민 선수 뽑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래서 배창선 딱 했는데
어,
전민재 아닐까 싶어요.
전민재 선수.
저는 최지우 선수 뽑았습니다. 저는 최지우 선수 뽑았고요.
저는 김서현이 무서운 게 갑자기 이게 몸쪽으로 막 이렇게. 네.
작년에는 몸 뒤로 갔잖아요.
그때 염경엽 감독님이 투수 준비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 왜 그랬을까? 왜 그랬대요?
나이가 조금 먹어가면서 유해지는 거야.
네.
마케팅 팀이나 이쪽에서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베스트 퍼포먼스상은 한화에서 나오겠네요.
그 대전이 터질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조성환호 두산 변화의 바람입니다.
유월 말까지 구단에서는 좀 더 지켜보려고 단장과 사장이 갑자기 또 출근했습니다.
경질인데 이게 포장을 했다라는 얘기가 많은데요.
음.
매갈이 없는 야구를 제일 싫어한다고 해서
음.
제발 감독하라고.
조성환 감독 대행에 많은 힘을 실어주는
김대환 선수? 하나만 터지면.
과거의 헛술도 다시 살아나고 있다.
유월 중위권 중간고사입니다. 네.
뭐 삼성, 한화, 기아 트레이드 시장에서 좀 적극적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다.
노시환과 안치홍의 부활이 절실하다.
사실 노시환 선수는 타격폼이 조금은 바뀐 것 같아요.
내부에서 얘기 나오는 것은 좀 성급하게
아, 사실 김지찬 선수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케이티가 올해 강력한 contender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보고요.
그 봄대도 예전 얘기지 봄에도 잘 못했잖아요. 내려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윤영철 선수가 드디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웃는 게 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 <laughs>
어, 나를 잡고 저렇게 웃고 내려갔어?
이범호 감독 같은 경우에는 도망가는 피칭 많다.
어.
김도영 선수가 어느 시점에서 복귀하느냐.
자, 버티자. 뒤에는 기회는 온다.
안녕 비야인드. 좀 유격수 삼루수에서 실수가 있었다 보니까 조금 많이 위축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얼굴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윤도현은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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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